실험 대상이 돼달란 말이야. 네. 자, 어서 나와요.
안녕요.
자, 이 종이에 네가 쓰고 싶은 단어를 써봐.
음,
선생님이 맞출 테니까. 자, 어서.
네.
내가 못 보게 저리 가서 써봐. 선생님은 뒤돌아 있을게.
일 탄이에요, 이게.
다 썼으면 보이지 않게 접은 다음에 선생님한테 주렴.
어, 여기요.
그럼 기영이가 쓴 거를 맞춰보겠어요.
아야.
자, 더 구겨서.
아야.
어?
아,
자, 보세요.
저렇게 구긴 종이는 절대 볼 수 없을걸.
자, 여기에 책기름 바르고 기영이 책기름도 그리고 머리기름도 바르고.
아. 아하하하하하. 이제 백온더 트랙을 해보겠습니다.
자, 여기.
계속 하나.
응.
어머, 참. 이 녀석 정말.
어, 여기 주웠어요.
어, 다시 던져요.
네.
진짜 바꾸고 다시 받아.
와, 죽었어. 다시 한번, 아.
자, 이제부터 초능력으로 기영이가 뭐라고 썼는지 맞추겠어요.
이거, 이건 이상해서 이건 포기하겠습니다.
저건
그래.
이제 팔, 아, 구 단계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
음, 이 녀석!
예?
선생님 바보라니!
어, 무슨 소리를 잘못했어요. 정말 맞추는 줄 몰랐어요.
일단 사이클 제외하고 새로운 단계 육 단계를
선생님 진짜 초능력이다.
조용, 조용. 모두 눈 감아요. 선생님이 초능력으로 알아내기 전에 마지막으로 기회를 주겠어요. 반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 조용히 손들어요.
야, 공파, 너 어서 손들어. 난 아니야.
좋아요. 오늘은 늦었으니 이만 집에 가고 반지 가져간 사람은 교무실로 오도록 해요. 어, 선생님이 초능력으로 맞출 수도 있지만 한 번만 더 스스로 반성할 기회를 주겠어요.
어디 보자. 아, 발이 떨려요.
김공팔 저 녀석 때문에 해가 져서 집에 갔네.
아야, 하나, 둘.
마지막이 탈출이다. 맞아.
아, 아.
어, 공파, 조금이라도 늦지 않았어. 교무실로 가서 선생님께 다 말해.
지영이 넘어져도 나를?
저렇게 조심하잖아. 눈치챘을 거야.
<gasps> 이건 버그야!
아, 그래.
하긴, 도둑놈은 날 뛰어야지.
아싸, 하나, 둘, 셋.
내가 잃어본다잖아.
또 버그길로 왔습니다.
이거 안 했으면 좋겠어. 다음 날도 우리 반은 방과후는 집에 가지 못했다.
안녕하세요. 이제 죽을...
눈 감아요.
그런데 선생님은 초능력으로 보는 종이를 꺼내라는데 왜 안 주시는 걸까?
우와, 깼다! 아싸, 아싸!
이제 읽어요.